가출 해외 청소년 보호 절차는 가출한 청소년이 해외에 체류 중일 경우 우선 해당 국가의 주재 대사관 또는 영사관을 통해 신변 확인과 긴급 보호를 요청하고 국제아동보호협약이나 양자협정을 근거로 귀국 절차를 진행하게 됩니다. 국내에서는 경찰청과 여성가족부가 협력해 가족에게 연락하고 아동복지법상 보호 명령을 통해 안전한 귀국을 유도합니다. 절차상 해당 청소년이 범죄나 인신매매 위험에 노출된 경우 국제형사사법공조를 활용해 신속히 개입하며 귀국 후에는 쉼터 보호, 상담, 학업 복귀 지원 등의 사후 조치를 받게 됩니다. 변호사 입장에서는 국가 간 법률 체계와 외교 절차가 얽혀 있어 대응 속도가 중요한 만큼 초기 단계에서 사실관계와 위치 파악, 현지 법률 검토, 보호 명령 신청을 동시에 진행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또한 청소년의 인권을 보장하면서도 안전하게 귀국하도록 하기 위해 가족과의 연락 조율, 법원이나 행정기관 제출 자료 준비, 필요시 긴급 가처분 절차까지 병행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해외 법률 체계와 국내 절차를 모두 이해한 전문가 조력을 받는 것이 안전하고 신속한 보호에 필수적입니다.